자, 문제 삼 번, 어, 컬렉터 공통 교류 증폭기에 대해서 정확한 전압 이득을 구하라. 또한 전체 입력 저항을 구하라. 컬렉터 접지죠. 그죠? 컬렉터가 여기가 이제 공통입니다. 여기와 여기 사이에 전압을 집어넣으면 여기 전압이 얼마가 나오느냐. 이제 그거죠. 그래서 공통돼서 입력과 출력이 되는데, 상식적으로 이제 여기에 뭐 콘덴서가 없고 바로 출력이니까, 어, 여기, 여기 전압이 브이비가 되면 브이비보다 브이아웃이 적죠. 여기서부터 여기 전압을 보면 적습니다. 그래서 브이비보다 브이아웃이 적으니까 일단 전압 이득은 일보다 적게 되는 거죠. 일보다 적고 에이브이는 일보다 적게 됩니다. 이제 상식적으로 그렇게 되겠죠. 어, 일보다 적은데 얼마나 적으냐 이제 보겠죠. 자, 여기는 이제 보면 여기는 요렇게 뭐 콘덴서 없으니까 알이 다시가 생기겠죠. 그죠? 있고 브이비 입장에서 보면 브이비 입장에서 보면 여기 이제 저항을 에, 구하면 어떻게 되냐? 알이 다시가 입력이 되죠. 여기 두, 두 개, 여기까지가 입력이죠. 그래서 입력분의 출력이니까 에이브이는, 에이브이는 입력에 뭔지는 뭐죠? 입력, 입력은 알이 다시 플러스 알이 분의, 자, 알이에 걸리는 전압, 알이에 걸리는 전압이 이게 이제 증폭도가 됩니다. 그래서 알이는 있으니까 이제 알이 다시가 아, 뭔지 이제 계산해야 되겠죠. 그죠? 알이 다시. 자, 알이 다시는 얼마냐? 자, 요거는 이제, 어, 계산을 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 계산을 하려면 여기, 예, 전압을 해야 되겠죠. 알이 다시는 아이분의 이십오 밀리볼트. 이건 이제 공식을 또 외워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아이를 계산해야 되면 또 이제 아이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여기 또, 어, 복잡하게 또 브이비를 일단 계산해야 되겠죠. 이제 아이를 계산하면 아이는 어, 얼마냐? 자, 알이분의 V가 되겠죠. 그죠? 요 V는 어, I, 브이비 마이너스, 요거는 브이비 마이너스 영 점 칠 이렇게 되니까 이제 브이비를 먼저 구해야 되죠. 브이비는 브이비는 요 저항이 여기 돼 있으니까 이렇게 오 점 오 볼트네요. 오 점 오 볼트가 오 점 오 볼트가 분배가 어떻게 됐냐? 십 플러스 오, 오 케이, 십 케이분의 오 케이가 되겠죠. 오 케이. 삼분의 일이네. 삼분의 일. 브이비가 오 점 오 볼트에 이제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 되면 요거는 일 점 팔삼 볼트가 되네요. 일 점 팔삼. 자, 일 점 팔삼 볼트가 계산됐으니까 이제 거꾸로 계산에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일 점 팔삼 볼트니까 여기 영 점 칠을 이제 빼야 되니까 여기 일 점 일삼이네 되겠네요. 이거는 일 점 일삼, 알이가 지금 일 케이죠. 일 케이. 이렇게 계산하면 일 점 일삼 이제 K가 있으니까 밀리암페어가 되겠죠. 여기가 이제 일 점 일삼 밀리암페어 분의 이십오. 이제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이십이 점 일오, 이십이 점 일오. 자, 이십이 점 일오이 계산됐으니까 여기가, 어, 이십이 점 일오이죠. 는 이십이 점 일 더하기 일 케이, 알이 일 케이분의 알이 일 케이 하게 되면, 어, 얼마가 나옵니까? 자, 계산하면 여기가, 어, 영 점 구칠. 자, 일보다 적게 이렇게 나왔겠죠. 그죠? 음, 여기 알이도 마찬가지로 부하저항이 있다면 이거 알이와 병렬이 되겠죠. 그죠? 근데 부하저항이 없으니까 일 케이를 그냥 적용하면 되겠죠. 어, 전압 이득. 전체 입력 저항을 구하라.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교류니까 전체 입력 저항을 이제 구해봅니다. R total, R total이라고 그러면 R total 토탈은 여기서 여기 이거 병렬이죠. 여기 그라운드니까 여기 교류로서는 쇼트 돼 있으니까 그라운드 여기 하고, 그럼 십 케이, 어, 십 케이와 병렬로 자, 오 케이, 오 케이가 병렬로 됐죠. 또 병렬로 여기에 저항, 여기에 어, 베이스 저항, 베이스 저항, R base, R base하고 이제 세 개가 돼 있죠. R base를 이제 먼저 구해야 되죠. R base는 뭡니까? 여기에 알이 더하기 알이 다시 더하기 알이 요 두 개를 더한 거의 베타 배 하면 되겠죠. 여기 에이씨 베타는 여기니까 자, 요거를 베타 베이스 이제 구하면 됩니다. 음. 그래서 여기 R인, R인 R base를 먼저 구할까요? R base 베타가 여기 백이니까 백 곱하기 여기는 저항이 두 개가 다 같이 있죠. 그죠? 뭐 콘덴서가 옆에 있는 건 아니니까 이미터 접지 같이 알이 다시 더하기 일 케이. 자, 알이 다시를 어디 구했죠? 어, 여기, 여기 구했네요. 이거 구했으니까 요걸 여기 하면 합치면 이게 이십이 점 일 옴이니까 일 케이 백이 점 이 케이가 되네요. 자, 백이 점 이 케이하고 어, 세 가지가 다 이제, 예, 됐죠. 이건 백, 결국은 여기 다시 빨간색으로 하면 요 R 베이, base가 백이 점 이 케이니까 요 세 개가 병렬 연결되어 있는 거죠. 요 세 개가, 요 세 개 병렬 연결되어 있는 거를 계산하면 되겠죠. 그죠? 뭐 두 개 먼저 계산하고, 어, 한 개 더 계산해도 되고. 예를 들어서 요 두 개 먼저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십 케이 더하기 오 케이 분의 십 케이 곱하기 오 케이 이렇게 하면, 아, 이게 십오, 십오 케이가 되고 이게 아, 오십, 십오니까 이게 아, 삼 점 삼삼 케이가 되죠.
자, 이 삼 점 삼삼 케이와 병렬로 이제 백이 점 이 케이가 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계산하면 삼 점 삼삼 케이 더하기 백이 점 이 케이 분의 삼 점 삼삼 곱하기 백이 점 이 케이 이렇게 하면 답이 나오겠죠. 뭐 요거보다 여기 이쪽이 크기 때문에 요거보다 조금 적은 값이 나오겠죠, 그죠? 어, 삼 점 이 케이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요게 이제 토탈, 토탈 여기 전체 입력저항이 되겠죠. 전체 입력저항, 전체 입력저항은 삼 점 삼. 정확 이득은 요게 답이 되는 거고.